민주당 친한파로 잘 알려진 Raja Krishnamoorthi 일리노이 팔 지구 연방 하원의원의 후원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서 미쉘김 준비위원장은 후원금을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지난 십팔 일 글렌뷰의 한 일식당, 일리노이 제팔 지구 연방 하원의원 삼 선에 도전하는 Raja Krishnamoorthi 현 하원의원의 후원 행사가 열렸습니다.
우리 소수민족을 위해서 어, 일을 하시겠다고 하고 또 봉사하신다고 하니까 우리가 정말 적극적으로 우리 한인들이 어, 정말 도와줘야 할 것 같습니다.
미쉘김 준비위원장을 포함 이성배 시카고 한인회장, 김주진 시카고 한인회 이사장, 박균희 미주 한인회 총연합회장이 참여해 인사말을 전했습니다. 이성배 한인회장은 친한파 의원으로 한인 커뮤니티와 함께 일해 나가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올해 팔십육 세인 김주진 이사장은 자신과 같이 북한의 고향을 둔 이들의 꿈인 재미 이산가족 상봉과 북한 방문을 생전에 이룰 수 있도록 조속히 협력해달라고 말하며 눈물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Congressman Raja, please help us. We want to see my hometown. We want to see my families. That's why I hope you help us, then we will see my hometown when I before passed away.
이에 크리슈나무티 연방 하원의원은 민감한 문제이지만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I'm very concerned about separated families. I think that they should be able to visit with each other. And I, I hope that in the future we can make arrangements so that these families can reunite. I hope that the North Koreans will permit that, and we have to work toward that.
일리노이 제팔 지구 연방 하원의원 삼 선에 도전하는 크리슈나무티 의원은 당선되어 업무를 이어갈 수 있도록 한인 커뮤니티에 표심을 요구했습니다.
Well, thank you everybody for uh, your support. I'm standing for a third term for the U S Congress. I could use your help on March seventeenth. That is the election. And uh, please vote in the Democratic primary for Raja Krishnamoorthi. I'm Raja. Uh, all you have to look for is my first name, R A J A. And uh, I look forward to having your support. Thank you so much. God bless you.
이천이십 년 삼월 십칠 일 같은 민주당 내 후보를 선출하는 프라이머리 선거에서 이남 후세인 후보와 윌리엄 올슨 후보를 상대로 선거를 치르게 됩니다. 십일월 본선거에서는 공화당이 이 지역의 후보를 내지 않아서 당선이 유력합니다. 일리노이 제팔 지구는 샴버그, 엘크로브 빌리지, 아이타스카, 알링턴 하이츠, 엘진 등이 포함되어 있으며 인구 약 칠십이만 명 중 십삼 퍼센트가 아시안이 거주하는 지역입니다.
샴버그 지역에 우리 커뮤니티 비즈니스도 많고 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정치인 중에 하나입니다. 이 기회에 우리도 어, 우리를 돕는 정치인들을 많이 당선을 시켜서 우리 커뮤니티에 좋은 어, 밑거름이 되었으면 합니다.
한편 한인 후원회는 지난 이 년 전에도 라자 의원을 후원한 바 있으며 미셸 김 준비위원장은 이날 약 팔천여 달러의 후원금을 전달했습니다.